네, 부동산 매거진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시간은요, 절세TV 시간인데요. 사실 알면 알수록 어려운 게 우리 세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또 어렵다고 그냥 내버려둘 수 없는 게 이 세금이잖아요. 절세로 저희가 더 부자 되는 방법 알려드리는 코너죠. 방송도 함께 하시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다, 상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서울전화 공이 육육칠육 공삼삼오 번, 공이 육육칠육 공삼삼오 번으로 전화 주시면 또 세금 관련해서 상담 자세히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도움 말씀 주실 분부터 모셔보겠습니다. 절세티비의 윤나겸 대표 세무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절세 꿀팁 저희가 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도 저희가 세금 관련 기사들을 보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 어떤 기사가 올라왔을까요? 네, 동작 성동 마포 공시가격 대폭 상승, 세금 폭탄 현실화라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요. 얼마 전에 공시가격이 또 상승이 됐습니다. 어, 새해부터 그래서 세금이 또 오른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올라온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십이일에 표준 단독주택 공시가격이 발표가 됐거든요. 지난해 기준으로 보면 공시지가 한 육억 사천만 원, 시세 한 십이억 원 정도이던 이제 주택을 한 채 보유하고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 공시지가가 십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하게 되면 보유세 부담이 십구 퍼센트 상승이 될 것으로 예측이 돼요.
네. 음.
사실 그러면 주택을 한 채만 갖고 계신 분들도 공시가격이 상승되는 거에 따른 세금 부담은 좀 위험을 피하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바로 두 번째 기사 한번 만나볼까요? 국세청 부동산 전쟁 중 자금 출처 부채 상환 다 뜯어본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그제였죠. 전국 세무관 서장회의가 열렸는데 거기서 나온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국세행정 운영 방안을 위해 전국에 있는 세무서장님들이 다 모이셨는데요. 사실 고가주택 취득 자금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탈세 혐의가 의심이 되는 경우에 세무조사를 계속 시행을 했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이번에 나온 거는 고액 전세 세입자에 대해서도 혹시나 전세 자금을 편법으로 증여를 받은 게 의심이 된다. 그러면은 탈세처럼 자금 출처 조사를 시행을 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충격을 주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전문직 공소득 종사자들이 사실 탈세가 의심이 되는 행위가 있다. 이런 분들에 대해서도 검증을 계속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세, 이어서 세 번째 기사로 그럼 바로 한번 넘어가 봅니다. 야, 우리도 세금 내래 개집 팔아야 하나? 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조금 재밌습니다. 반려견 때문에 세금을 낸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최근 농림축산식품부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동물복지종합계획 이걸 발표를 했는데요. 반려동물에 대한 보유세 또는 분담금 그리고 동물복지기금 도입을 검토해서 지자체에서 동물보호센터라든지 전문기관이라든지 이런 거를 설치를 하고 운용비로 활용을 하겠다.
음.
이제 방안을 검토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사실 이제 애견인이나 애묘인이나 너무 적극적인 발언을 통해 가지고 반대 청원을 했었죠.
네.
그래서 이제 사실 확정이 되지 않았다고 발표는 했는데 반려견 키우는데도 세금을 이제 검토를 해야 되는 시대가 도래하지 않았나, 또 너무 세금 세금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이건 뭐 돈도 돈이지만 책임감을 좀 가져라라는 의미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런 부분도 세금을 내야 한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니까 막막하긴 하네요.
네.
마지막 기사 보겠습니다. 가상화폐 손해봐도 세금 내라 정부 방침 논란이라고 했습니다. 어, 손해를 봤는데 세금을 내야 되나요? 이건 무슨 내용인가요?
네, 이천십칠 년인지 우리 암호화폐 했을 때 이걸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고액의 투자 자금 회수를 하신 분들에 대해서 세금을 징수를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정부에서 여러모로 골머리를 앓았었는데 최근에 빗썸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팔백삼억 원의 세금을 징수했어요. 이 징수한 근거는 이제 이십이 퍼센트 원천 징수를 해서 기타 소득으로 징수를 한 건데 이제 이 같은 상황이 지속되면은 내국인들한테도 이렇게 세금을 과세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 반발이 조금 있을 것으로는 보이지만 방향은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오늘도 세금 헤드라인 함께 살펴봤고요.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서울전화 공이 육육칠육 공삼삼오 번, 공삼삼오 번으로 상담 접수하시면 무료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